미래를 보는 창 J TV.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먼저 그 BGM 관련해서 좀 불편을 드린 부분이 있는데, 제가 첫 영상 이후에 그 관련 의견들이 좀 있어서 제가 조금씩 조금씩 줄여 나가긴 했었거든요. 그런데도 좀 많이 부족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부터는 정말로 대폭 줄여서 거의 안 들리는 수준으로 이제 낮춰서 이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제 말씀드릴 거는, 댓글을 이제 중간중간 이제 보다 보면은 좀 미리 앞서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차기 패권이 중국이 가져간다는 식으로 이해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뭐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무조건 온다라는 식으로 이제 이해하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영상에도 밝혔듯이 이제 패권에 관련 문제는 현재 중국과 러시아가 미국 패권에 도전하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것들을 준비를 해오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이런 것들이 이제 준비되고 있다라는 이제 현 상황들 팩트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중국의 패권을 잡는다? 이건 아닙니다. 저는 차기 패권이 누가 잡을 것인지 물음표로 분명히 표기해 놨고요. 이 문제는 어떻게 될지 확언하기 힘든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이제 좀 이해를 다시 해주셨으면 좋겠고, 하이퍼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도 정황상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갈 확률이 높다일 뿐이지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그 거대한 위기에서 바로 금융 리셋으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많은 가능성들을 다 염두에 두시고, 미래에는 정해진 게 없어요. 제가 보기에, 제가 생각하기엔 그렇습니다. 정해진 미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중요한 것은 최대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가능성들을 다 나열을 해놓고 이제 실제 상황이 닥치는 것을 보면서 그 민첩하게 대응해 나가는 그런 것들이 이제 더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가능성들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린 것이고요. 이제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 이제 거대한 경제 위기로 인해서 뭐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됐든 뭐 금융 리셋이 됐든지 간에 그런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제 영상을 모두 보신 분들은 우리 자산을 보호할 수 있는 방안은 결국 이제 실물 자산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제 모두 아실 텐데요. 그 중에서도 실물 금과 은으로 어떻게 이제 헤지를 하느냐, 또한 이 실물 금과 은에 대해서 어떤 관점으로 접근하고, 그리고 뭐 도대체 얼만큼 사야 되느냐, 이런 좀 현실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좀 차근차근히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금과 은을 보는 관점을 바꿔라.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투자가 아니거든요. 금융위기를 이용해서 금과 은을 이제 투자를 해서 큰 돈을 벌어보겠다고 하시는 분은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즉시 꺼버리시고 구독을 해제해 주세요. 그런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좀 말씀을 좀 좋게 드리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보험이거든요. 보험이라는 게 내가 불의의 상황에 처했을 때 그것으로부터 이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게 보험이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Gold와 이제 silver 그 실물을 바라볼 때 반드시 보험이라는 관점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좀 예를 들어보자면 거대한 경제 위기가 이제 왔을 때 이게 현실화 된다면 이제 기존에 이제 주택이나 금융자산만 이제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어쩔 수 없이 거대한 가치 하락을 겪게 될 겁니다. 이분들이 받는 고통이 만약에 100이라고 한다면 실물 금과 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경우 그 고통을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겠지만 최소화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보험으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결국 구매한 금과 은은 이제 현재 유지되고 있는 금융 시스템에는 판매하는 일이 없어야겠죠. 말 그대로 위기가 닥쳤을 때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설사 이제 확률이 극히 낮아 보이지만 금융위기가 안 오고 이 상태로 몇십 년이 흘러가더라도 우리는 현재 불안지폐 인플레이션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장기적 관점에서도 결국 금과 은은 이익을 가져다 줄 겁니다. 금융위기가 오지 않더라도. 그런 모든 가능성을 이제 감안했을 때 실물 금과 은은 최고의 안전적인 이제 보험 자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것은 이제 지난 과거에 있었던 금 시세거든요. 일단 이 부분은 이제 현재 보여주고 있는 차트 이전 차트예요. 그러니까 이 확대 버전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시기까지는 금본위 시대였기 때문에 금값의 변화가 거의 없어요. 하지만 닉슨 쇼크 이후에 이제 출렁이기 시작하죠. 그리고 완전히 불안화폐 시스템으로 전환되면서 금값이 치솟습니다. 900달러까지. 정확하게는 880달러로 알고 있어요. 1980년에 정점을 찍습니다. 이 사이클에서. 그리고 이 사이클에 지금 이렇게 축소돼서 이런 형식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뜻이고요. 이 880달러 정도까지 가고 이제 장기 조정이 오죠. 그리고 이제 2000년쯤에 이제 바닥을 이룹니다.
그리고 이제 2000년 초기에 들어가면서 자산 인플레이션과 함께 화폐 통화량도 점점점 늘어나게 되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금값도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 이때 양적 완화로 인해서 이제 금값은 이제 더 큰 상승을 이제 만들죠. 그래서 2011년쯤에 제가 고점을 찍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좀 제가 댓글을 봤는데도 이런 부분을 조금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금융위기 이후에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이후에 달러 인덱스는 오히려 올라갔다. 그리고 이건 어떻게 설명해야 하나, 이런 질문을 주신 분이 있는데, 제가 댓글로도 달아놨지만 실질적으로 이 이후에 달러가 회수되진 않았습니다. 크게 눈에 띄게 회수된 적은 없습니다. 그때 분명히 그 지표로 보여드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러 인덱스는 올라갔어요. 왜? 기축통화에 완전히 반대되는 대표 상품이 뭡니까? 금입니다. 금. 돈의 가치를 측정할 수 있는 유일한 객관적인 지표는 금값이에요. 근데 금값을 이렇게 눌러버렸어요. 중앙은행과 그 미국에 있는 거대 금융 세력들에 의해서, 이거는 지금 금 실물 시장이 아니잖아요. 금 선물 시장이에요. 선물 시장. 종이금이라고 하죠. 이 선물 계약을 엄청나게 찍어내서 매도를 해버렸어요, 그냥. 그러면서 이제 금값을 누르고 반대로 이 현상 때문에 달러 인덱스는 올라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금 시장을 이용을 해서 그 달러의 가치를 이제 방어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이제 방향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 시스템이 계속 지속된다고 해도 인플레이션 시대이기 때문에 결국 금융위기가 오지 않더라도 이 값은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요. 두 번째로 Gold와 이제 silver를 도대체 얼만큼 준비를 해야 하나, 이런 질문들도 좀 많았어요. 그래서 대부분 그 복수의 전문가들은 자기 자산의 10%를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러한 위기가 오면은 내가 보유한 자산들의 이제 급격한 가치 하락을 이제 겪게 되지만, 반대로 이 실물 금과 은은 이제 가격이 급등하면서 그 가치 상승에 대해서 실물 금과 은이 그것을 보존을 해줘요. 다른 자산의 그 가치 하락을 상쇄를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10% 정도를 이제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좀 이것들은 이제 그 전문가 그들의 그 좀 실제 이야기를 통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짐 리카즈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런 위기가 왔을 때 첫 번째로 이제 좀 위험에 처하는 그룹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그룹들은 이제 뭐 주식, 채권, 그 외에 뭐 은행권에 있는 자산들, 이런 자산들을 이제 보유한 이제 그룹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들이 피해를 입는 첫 번째 그룹이다. 그 외에 뭐 휘발유와 식료품들을 위한 대단히 적은 액수를 제외하고는 이제 여러분들은 이런 자산에 접근할 수 없을 것이다. 왜? 이런 것들은 그 위기에서 다 동결이 됩니다. 특히 유럽과 미국은 그런 시스템이 잘 돼 있죠. 위기가 왔을 때 그냥 고객 계좌나 고객 자산을, 고객 금융 자산을 동결해버리는 시스템. 관련된 대표 시스템으로 bail-in이 있죠. 그래서 실제로 위기가 오면은 이런 자산들은 이제 다 동결이 되기 때문에 더 이상 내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해법은 이제 금이나 은, 그리고 미술품, 그리고 토지, 이런 이제 디지털 형태의 기록된 이제 계약서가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는 실물 계약서 관련된 실물 자산들, 이런 것들이 이제 결국 해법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위험 이제 그룹으로는 뭐 생명보험이나 뭐 연금, 그리고 뭐 은퇴계정, 사회보장과 이제 은행 이자와 같은 그런 고정 수입에 의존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두 번째 위험 그룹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제 결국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현재 있는 금융 시스템에 의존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동결이 돼버리면 이분들은 그냥 길가에 나앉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제시하는 해법은 뭐냐? 이에 대한 이제 해법은 여러분이 이제 투자 가능한 자산의 10%를 실물 금과 은에 할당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때가 이제 올 때 그것은 여러분의 보험이 될 것이다. 여기서도 보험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절대 투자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2008년 금융위기 시에 양적 완화를 정확히 예측했던 그레이어즈죠. 과연 이제 투자 자산들이 이제 금으로 얼마를 가져야 하는가.
그래서 이에 대해서 이제 이에 대한 뭐 과학적인 뭐 어떤 기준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만 내가 조언하기를 투자자들이 금융 시스템에 큰 문제가 있다면 이것에 이제 의지할 충분한 금을 사야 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개인적인 견해로는 10% 정도는 최소다. 미니멈. 10% 정도는 최소한이지만 더 많을수록 좋다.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은 자산 보존을 강하게 믿기 때문에 대다수가 25%를 보유한다. 즉 그레이어즈가 관리하고 있는 투자자들은 대부분 25%를 보유하고 있대요. 그 외에 뭐 밑에 내용들은 뭐 베네수엘라나 아르헨티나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나라들이죠. 하이퍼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는 나라들. 그레이어즈가 이제 좀 조언하기를 이런 하이퍼 인플레이션 경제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면 금은 진정 생명을 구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금을 보유해서 부자가 될 필요는 없다. 마찬가지죠. 왜냐? 우리는 이걸 보험으로 선택을 한 거기 때문에. 부자가 목적이 아니에요. 보험이에요. 그리고 단 40달러로 모든 사람들은 매달 1g을 살 수 있다. 이거는 이제 현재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보험이기 때문에 차근차근히 접근할 수도 있다라는 이제 부분을 이제 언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 그러한 위기가 오면 금 가격은 상승하고 위기가 오면서 그것은 중요한 합계가 될 수 있다. 즉 우리가 이 금과 은에 많은 돈을 이제 투입하는 게 아니고 이런 차근차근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의 차근차근의 이런 노력들이 모여서 결국 위기에서 내가 모았던 그 차근차근 모았던 그 금들은 중요한 합계가 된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5천억 달러 이상의 그 거대 자금을 운용하는 펀드 매니저들의 최근 이야기입니다. 보통 이제 이런 거대한 이제 자금을 운영하는 사람, 그리고 금융권에서는 Gold를 싫어합니다. 실물금을 싫어합니다. 보통 그렇습니다. 왜? 잘 나가는 금융상품을 팔아야 되는데, 금융상품으로 돈이 몰려야 하는데, 당연하잖아요. 하지만 오늘은 아니다. 오늘날은 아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세계적으로 5천억 달러 이상의 돈을 굴리고 있는 200여 명의 그 매니저들은, 펀드 매니저들은 최근 여론조사는 이제 Gold에 대해서 갑작스럽고 드문 강세 분출을 보여준다. 이거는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그들은 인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과 같은 세계적 보호주의에 대해 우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들은 금이 세 가지 모두에 대한 최선의 보험이라고 생각을 한다. 이제 이들조차도 금이 최고의 보험이라고 생각하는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온스당, 1온스당 1300달러 아래에선 10년 동안 세 번째 저평가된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매니저들은. 지금 금이 1300달러 밑에 있죠. 1온스당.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은 무엇을 해야 할지 판단을 해야 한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충고를 합니다. 트럼프 정권 아래에서는 금은 투자의 관점이 아니라 보험 정책이다. 이들조차도 보험 정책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해외 뭐 전문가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지금 금과 은에 대해서. 여기서 말하는 금과 은은 종이 금과 은이 아닙니다. 실물 금과 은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세 번째로 제가 현실적인 제안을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뭐 자산의 10%를 정말로 이론적으로 그렇게 투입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밥벌이를 하면서 이렇게 여유 있는 사람이 제가 판단하기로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을 것 같지 않거든요. 대부분 하루 열심히 일해서 결국 매달 빠져나가는 돈도 계산을 해야 되고 거기서 쪼개고 쪼개서 이제 저축을 하시는 분들이 저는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현실적으로 이제 제안을 하는 거는 월에 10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뭐 5만 원이라도 좋아요. 적금을 드는 식으로 조금씩이라도 실행하는 것 자체가 핵심입니다. 이것은. 그리고 뭐 그보다 조금 더 여유가 되는 분들은 뭐 20만 원, 30만 원 정도 월세를 낸다고 생각을 하고 아니면 훗날 자식들한테 물려준다는 생각으로 금과 은에 적금을 듣는 방식이에요. 제가 현실적으로 제안은 이렇게 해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이제 간혹 자신이 보유한 현금을 이 실물 금과 은에 몰빵하는 어리석은 짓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 절대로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몰빵이 아니더라도 자기 실생활에 부담을 줄 정도의 그런 자금 투입은 잘못된 거예요. 절대로 자기 실생활에 부담을 느끼면 안 됩니다. 이 점을 명심하시고 자기 실생활에 부담을 안 줄 정도의 적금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실행에 옮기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금과 은에 대해서 정확히 그 지식이 없는 분들은 대부분 금이 최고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저도 금과 은에 대해서 이제 지식이 없었을 때는 금이 최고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통상 이런 금과 은의 상승기에서는 금의 상승률보다는 은의 상승률이 2배 정도 높습니다. 반대로 하락기에도 은의 하락률이 더 높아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Gold가 만약에 10배를 상승했어요. 그러면 silver는 20배가 상승합니다. 은 같은 경우. 그렇기 때문에 금이 무조건 최고라는 관념을 버리셔야 돼요. 간단하게 좀 차트로 알아볼게요. 이거는 이제 금 대 은 비율에 대한 차트입니다. 아마 이거는 관심을 가졌던 분들이라면 이 차트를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평소에 금과 은에 대한 지식이 없는 분들은 이런 차트는 처음 보실 거예요. 이제 금과 은의 그 가격에 대한 그 비율을 차트로 표기한 건데, 역사적으로 금은비가 80 이상이 되면 저평가 구간입니다. 은이 저평가 구간에 들어가요. 상대적으로. 그리고 80% 이상이 되면은 그 금과 은 귀금속 자체의 바닥권 가격이 형성이 됩니다. 역사적으로 그랬어요. 여기는 지금 차트상으로 74년부터만 보여주고 있는데 그 이전 몇백 년 역사의 차트를 이제 장기 차트를 보더라도 금은비가 80 이상이 되면은 귀금속에 대해서는 바닥권을 형성하고 그 중에서도 은의 경우에는 굉장한 저평가 구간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흐름을 좀 가깝게 본다면 지금 이런 상태죠. 지금 이거는 제가 오늘 차트를 이제 스크린샷을 따온 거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제 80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금과 은이 상승기에 접어들게 되면은 이 금은비가 이렇게 확 줄어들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은 금과 은 값이 올라가고 그 중에서도 은값이 상대적으로 더 많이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100년 전에 있었던 독일의 하이퍼인플레이션 당시에는 금과 은값이 이제 재설정이 됐는데 그때는 금은비가 1대 15까지 갔었어요. 그리고 아주 가까운 과거였던 그 닉슨 쇼크 이후 불안 지폐로 이제 변환하는 그 과정에서 1980년도에 최고가를 찍었잖아요. 아, 여기죠. 금은비가 가장 낮아졌으니까. 이때는 1대 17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만약 거대한 위기가 오게 되면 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은이 월등한 상승률을 보여줄 겁니다. 왜냐? 금은비가 내려가야 되니까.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개인적인 의견을 좀 보탤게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투입할 모든 자금을 은에다가 보험을 드는 거는 마찬가지로 이것도 어리석은 거예요. 왜냐? 은으로 이제 보험을 모두 들게 되면은 규모에 따라서 이동할 때 매우 무겁습니다. 부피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보관의 문제도 발생을 하게 되죠. 뭐 예외적으로 JP모건 같은 경우는 현재 실버의 실물 은에 지금 몰빵한 상태이긴 하지만 이런 거대 이제 그룹은 예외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 1,500만 원 이하의 규모는 은으로 모두 대체해도 무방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경험이에요. 하지만 그 이상의 자금이신 분들은 이 실물 금과 은을 적절하게 섞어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건 좀 저의 이제 포트폴리오, 그러니까 실물 자산에 대한 포트폴리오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킬로그램 단위의 silver 바가 있고요. 그리고 1온스 은화로 된 그 튜브 형태로 된 메이플 그 은화가 이제 조금 돼 있고요. 그리고 3.75g 미니 Gold bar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종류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그 실물에 대해서 좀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가져간 이유는요. 위기가 오게 되면 이것들의 활용도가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물론 이 보험들이 위기가 왔을 때 쓰여진다는 상황이 오면은 정말로 최악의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일이 없어야 하겠지만, 만약에 우리는 모든 가능성을 대비해야 되잖아요. 만약에 그런 일이 온다면 주로 1kg silver bar 같은 경우에는 좀 값비싼 물건들, 값비싼 식료품이나 그리고 뭐 값비싼 뭐 생필품들을 좀 거대 규모로 조금 교환할 때 사용을 하려고 제가 silver 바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1온스 은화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마다 바로 필요한 것들을 물물 교환할 수 있도록, 1온스가 지금 31.1g이거든요. 모두 그람이랑 이제 순도가 다 표기되어 있어요. 법정 은화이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3.75g의 그 미니 Gold bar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나중에 이런 위기들이 끝나고 다시 안정기로 접어드는 이제 시기가 올 거잖아요. 그때 이제 다른 자산으로 다시 치환하기 위해서. 물론 이것들이 실제로 쓰이지 않고 위기가 어떻게 잘 마무리돼서 안정기로 접어드는 시점이 되면 이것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금융자산이나 부동산 자산으로 치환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 모든 이제 위기가 끝나고 부채 청산이 되면은 다시 인플레이션이 시작될 거기 때문에 금과 은은 더 이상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설사 금본위 화폐가 적용이 된다 하더라도 그 이후는 금과 은값이 이제 거의 변화가 없을 거기 때문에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때는 좀 현명하게 또 그때 상황에 맞게 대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금과 그 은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고, 그리고 뭐 어떤 방식으로 구매를 해야 되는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좀 준비를 했고요. 다음 영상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미국의 경제, 지금 계속 연준에서는 미국 경제가 좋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저는 거기에 숨겨진 그 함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지표가 가지고 있는 그런 함정들을 좀 다 꺼내서 민낯을 좀 알 수 있는 지표들이 있어요. 그 지표들을 소개해드리면서 실제로 미국 경제의 실체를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정말로 연준의 말대로 미국의 경제가 정말로 좋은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포커스를 맞춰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뭐 부족하지만 뭐 유익한 정보였다면 구독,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